공술의 공수거. 안녕하십니까? 무소유가 되어버린 남자 무소유입니다. 대한민국에는 수백만 명의 신용불량자가 있죠. 저도, 저도 이 중 한 명인데요. 신용불량자가 되면 정말 삶이 피폐해지고 힘들어집니다. 핸드폰 개통도 안 되고요. 통장거래, 카드거래 이건 당연히 안 되고요. 심지어 게임 아이디 생성도 안 되고요. 일자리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한번 신용불량자가 되면 회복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됐다고 하면 빨리 벗어나야 되고 신용불량자가 되어서도 안 되는데요. 신용불량자의 삶을 제가 몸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신용불량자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, 어떤 삶을 사는지, 벗어나려고 어떻게 발버둥 치는지, 또 왜 신용불량자가 됐는지 많은 이야기들을 제가 앞으로 쭉 풀어드릴 텐데요. 저도 한때는 나쁘지 않게 저에 대한 얘기도 계속 해드릴 거고요. 그러면서 겪었던 많은 에피소드들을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께서는 신용불량자의 길을 가지 않도록, 지금 계신 분들은 빚을 탕감할 수 있도록 같이 어, 힘내보자는 취지에서 이 방송을 기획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신용불량자가 제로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소유였습니다.